다시 녹화. 그래서 선생님들 글쿨론 이후에 뎀감론으로 왔습니다. 무적기가 사기인 이유에 대해서 선생님들 설명을 해줄게요. 그렇게 길게는 설명을 안 하겠습니다. 무적기가 사기인 이유는 선생님들 일단 문제를 하나 낼게요. 이거 맞추기는 좀 어려울 건데 A라는 아니 그러니까 이 A라는 몹이 있어요. 몹이 있는데 얘가 캐스팅을 시전을 하죠. 시전을 해서 캐스팅이 끝난 다음에 어떤 스킬이 날라와요. 내가 있는데 여기서 뎀감기를 쓰면 살까요, 죽을까요? 그러니까 한 방짜리 스킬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얘가 데미지가 100이라고 치고 숫자가 나오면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제 피통이 100이에요. 뎀감기가 30%짜리라고 칠게요. 그럼 날라오는 도중에 뎀감기를 썼다. 살까요, 죽을까요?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알겠죠? 벌써. 눈치 빠르신 분들은 제가 이걸 왜 묻는지 알 겁니다. 네. 죽어요. 어. 대신에 피뻥 스킬이라든지 무적기면 살아요. 슈뢰딩거의 뎀감기. <laughs> 어. 왜 그러냐면 와우라는 게임 자체가 이 투사체가 날라오기 전에 캐스팅이 끝난 시점에서 데미지가 다 계산이 돼서 들어가거든요. 음. 그러니까 이거예요. 어떤 사람이 스킬을 짤을 하기로 약속을 했어. 짤을 하기로 약속을 했는데 이 짤이 샜어요. 그럼 죽은 사람은 아무 잘못이 없다는 소리야. 내가 짤을 하기로 했는데 샜잖아. 무적기가 사기인 이유가 무적기 같은 경우는 짤을 센 거를 보고 무적기를 써도 살아요. 무적 판정이기 때문에. 이제 이해가 되십니까? 그러니까 뎀감기, 그래서 이거를 역으로 쓰시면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내가 뎀감기가 있어요. 뎀감기가 있어. 뭐 만약에 뭐 암사로 치면 분산이라고 가정할게요. 네. 암사로 치면 분산이라고 생각을 하면 이 캐스팅이 끝날 땐 타이밍에만 분산 쓰고 있다가 날라오는 도중에 풀어도 데미지는 분산 쓴 데미지로 들어와요. 음. 그러니까 와우가 좀 이런 류의 게임, 무적기가 사기인 이유는 여기서 나온다. 짤이 새도 보고 무적을 쓰면 산다. 근데 다른 스킬들은 쓰면 죽는다. 이렇게 갈리죠. 그래서 이 짤이라든지 광역 데미지가 들어오기 전에 뎀감기를 무조건 올려놔야 돼요. 뎀감류들은 이런 식으로 무조건 써줘야 되고, 핏방 같은 경우는 뭐 날라오는 도중에서도 자기 피가 올라가기 때문에 살죠. 무적기 같은 경우도.
근데 대신에 핏번기는 그만큼 피가 많이 날아가니까 이걸 힐러가 많이 채워 넣어줘야 돼요. 그러니까 댐감이랑 뭐 핏뻥이랑 비슷하게 볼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힐러 마나로 쳤을 때는 핏번기는 조금 더 합의 호환일 수도 있다. 근데 크게 살아야 되는 구간에서는 살릴 수만 있으면 무조건 좋다 라고 볼 수 있죠. 글쿨론을 이은 보호막류 같은 경우도 피로 계산되기 때문에 아마도 살 거예요. 보호막류. 그러니까 나한테 들어오는 딜이 뒤에 계산되기 때문에. 근데 보호막류 같은 경우는 한 번에 많이 감기는 게 없잖아요. 10% 이상 감기는 게 있습니까? 제일 중요한 핵심은 댐감기. 어. 서약 같은 경우는 피 빠지면서 사는 거라서 아마 살 거예요. 아마. 그것까지는 계산을 안 해봤는데 아마 자기 피통으로 이제 판정 자체가 데미지 계산이 여기서 끝나고 여기 들어오는 딜은 맞은 다음에 계산이 될 거라서 서약은 아마 살 겁니다. 서약 같은 경우는 피가 빠지기 전에 보호막류부터 먼저 빠지기 때문에 그것까지는 저도 깊게는 모르겠네요. 아무튼 이번에 리빙 포인트는 댐감기는 스킬이 들어오기 전에 무조건적으로 써줘야 된다. 분산같이 스킬 데미지를 못 넣을 때 쓰는 스킬 같은 경우는 썼다가 어, 날라 그러니까 나한테 날라오는 거 보고 풀면 데미지는 상관이 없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. 글쿨론에 이은 저거 댐감론 맞나? 뭐라고 해야 되냐? 슈뢰딩거의 뎀감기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일단 녹화는 종료.